안녕하세요. 드림 이슈입니다. 지금 김선호가 다시 이슈로 떠오르고 있습니다. 원래 김선호 전 여자친구인 최영아가 한 커뮤니티 사이트에 이런 글을 올려서 실제로 글도 내려가고 금전적인 합의를 하고 있나 보다라고 생각해서 글 내용대로 진짜로 김선호가 잘못을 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김선호가 거의 연예계에서 다시 얼굴을 볼 수 없을 거라고 봤는데 반전입니다. 최영아의 전 남편의 제보로는 결혼 기간에 여러 차례 외도를 저질렀다는 주장을 언급했고 전 남편은 아내와 이혼 소송 도중에 생긴 사건에 대해서 언급했다고 합니다. 그 사건은 바로 이혼 소송 후에 대해 언급하며 따로 지내다가 집에 가보니 CCTV가 설치돼 있는데 CCTV의 하드를 확인해보니 3주 사이에 3명의 남자가 집에 들어오더라라고 언급했다고 합니다. 이야, 설마 그 짓거리 하겠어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실제로 집에서 소파에서 다 다른 남자와 그 짓거리를 하더라라고 말했죠. 그래서 전 남편이 조사를 해봤더니 2명은 호스트바 애고 하나는 스폰 아저씨라고 해요. 추가적으로 결혼 전에도 스폰이 있었다고 했는데 이름만 대면 알 수도 있다고 말해서 전 남편의 폭로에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. 그래서 최영아의 영상을 찾아볼 수 있었는데요. 실제로 호스트바에 자주 다니던 최영아의 모습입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최영아 생일 축.
근데도 최영아는 법정에서 끝까지 전 남편과의 이혼을 바라지 않았다며 마지막 재판에서도 가정을 지키고 싶다라고 호소한 것으로 전해졌죠. 그러자 전 남편은 법원에서 최영아 외도가 담긴 CCTV 영상을 공개했고 그 후 이혼 소송에서 최종 승소했다고 전했습니다. 웃음밖에 안 나오는 상황이네요. 그래서 오늘의 짧은 영상 한 줄 평은 선호는 퐁퐁 당했다. 드림 이슈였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를 하시면 더 많은 저의 최신 영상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.